유하, 지금은 조개창고에 가는 중입니다. 오늘은 맛집 뿌시기 할 거예요.
크로커다일 지나서 저 경주 빌딩인가 보다.
여기? 어, 그러네. 저기 참 써있다, 써있다.
아, 그러네, 그러네. 이렇게 하자.
좋아요. 좋아. 드디어. 너무 좋아!
다행히 저희가 갔을 때는 사람이 없어서 바로 착석했습니다.
어, 뭐, 설명서가 다 있어서 굳이 뭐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. 먹방! 여기 이것도 쭉 순서대로 고기, 요거 고기랑 제가 집어온 게 지금 몇 개 있어요. 뭐가 맛있는지 바로바로 알려드릴게요.
여기는 전부 셀프라서 수저, 포크, 물까지 전부 다 가져왔습니다. 만약 추가 요금이 드는 것들이 먹고 싶으시다면 바구니에 넣어서 결제 시 들고 가면 끝! 이제 저희의 재빠른 손들을 감상하시죠. 엄청나죠? 제 친구의 손이. 절대 쉬지 않아요. 그 사이에 익어가는 조개들이 보이시나요? 자꾸 뒤집어주면서 조개가 익기를 기다려주세요. 작은 조개는 오 분 안에 먹을 수 있답니다.
긴 머리를 보니까 긴 머리가 예쁜 것 같기도 하고 단발 최고라고 생각하고. 일단 국자가 안 들어가니까 국자만큼은 안 되는 거야. 어? 잠깐만. 다, 다 나올 것 같아. 몇 개냐면 일, 다시 다시.
십, 열 개, 열 개만 할게. 한 입만 한 입만. 쌈이 없네. 맛을 위해서. 이게 무슨 일이야? 엉덩이 힙 많이 내려왔었는데.
나 이런 찜류 먹을 때마다 진짜 궁금한데 이 한 줄기는 왜 주는 거야? 호박 한 줄기는 왜 먹는 거야?
홍가리비 삼 차전. 대단.
감사합니다.